갈고 싶어.
집착, 집착 보소, 집착.
아시아의 별. 내가 원래 좀 집착이 심한 거 알잖니.
뭐야?
왜?
화면이 지멋대로 돌아갔어.
마우스 그거 뭐라 그러지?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거 아무것도 안 해놨어.
그래?
어.
아니 그거 말고 무슨 마우스 스킵.
어, 뭐야, 씨발. 뭐야, 렉 뭐야. 레베카가 내 앞에 지나갔어.
응, 봤어. 맵으로 봤어.
어, 렉 뭐야, 왜 이래. 얘 왜 이래.
어?
가만있어, 정신 차려.
우리 멜빈 안 죽는구만.
나이스.
어? 레베카 조심.
어.
레베카 공 빠졌어요.
아! 아! 어!
2번 뒤로 와봐. 솔주.
어, 진짜, 진짜, 아싸, 아싸, 출혈!
에라이. 죽여라, 그냥.
에라이.
다 갔네. 아니네, 안 갔네.
<laughs> 누군가가 샬롯을 애타게 외치는 소리가.
어, 아, 아파. 아니. <laughs>
자, 넘어뜨렸음.
빠야바.
나이스. 빠이바.
100번 치다 이 자식아.
여기, 여기, 여기로 가요.
열심히 때려봐. 바야바다 이 자식아.
뭐, 내가 깨줘, 내가 깨줘.
어, 지성.
젠장할.
야, 너 뭐하냐?
여기 클리브 잭 온다, 잭.
어, 간다, 간다, 간다.
뭐야, 왜 이래.
뭐야, 너 뭐야? 너 뭐야?
그니까 렉 걸려가지고 이상해, 이상해.
너 무슨 일이야?
렉 걸려가지고.
잠깐만! 나 죽어.
뭐야, 레베카 공이야?
어, 그럴 것 같은데?
일장, 아직 일장이야, 일장. 제가 피가 없었어요.
잡기도 안 돼?
아씨, 뭐야.
일장이야, 일장방.
아, 뭐 쉬워. 야, 원래 리사 거 맞으면은 잡기도 안 되구나.
아, 저.
뭔가 죽었네?
나이스.
응? 잡겠니? 니? 감히 잡기를 해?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.
어, 그거 잡아요, 그거 개피야.
위에 또 잭 온다. 클리브, 클리브.
아, 이거 뭐야.
가자.
에?
오잉?
트리플 킬?
에?
공이야?
막타 빼먹기?
공이야, 이자?
막타 빼먹기?
유강노문
그래, 공탈만도 하지. <laughs> 이해함. 이해함. 괜찮,
아.
개꿀.
괜춘, 괜춘. 데이터 안 새겨도 돼. <laughs> 프로그램 쓰는 거야, 이제.
스탯 고마.
어,
어, 가운데 샬럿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갈까?
아니야, 아니야, 안 와도 될 것 같아. 안 와도 좀 될 것 같아.
왜? 싫어. 갈래. 어디로 보내세요?
알려줘요.
캔슬.
알려줘요. 살았네?
오, 또 뺏어 먹었는데? <laughs> 방금 줘야 돼, 쟤.
아니, 계속 미치신 것 같은데?
안 돼, 야, 가지마.
그러게?
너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아니야, 가지마, 가지마. 아, 못 가, 못 가, 나 못 가. 갔니?
갔어!
띠발?
<laughs>
띠발? 띠발?
아, 론이 이걸.
아, 진짜. 론 궁 쓰겠네.
론 너무 자비로운 거 아님?
아씨, 간디 메타, 씨.
뭐야?
아니, 버리고 싶은 애들은 맨날 못 버리고, <laughs> 안 버리고 싶은 애들은 버리고, 씨.
소탈로 가운데. 루이스도 가운데.
루이스 여기 있다.
오랜만에 암살팀이나 해볼까?
휴통피 더럽게 많네.
<laughs> 집에서 나오질 못하고 있어.
리사 있다, 앞에. Y존에 리사.
오케이.
하늘을 전혀 노래기가.
아니,
아, 씨발. 잡기에서 보내려다가. 어? 얘 손, 어, 뭐야, 얘 뭐야, 뭐야, 뭐야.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.
뭐지?
<laughs>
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?
뭐야, 왜, 뭐야.
쟤 뭐야, 쟤 뭐야.
루이스.
저 죽어요.
바이바이.
<laughs> 방금 루이스 봤어?
아,
<laughs> 개오졌다, 진짜.
아니. 살았어, 살았어.
뭐야?
<laughs>
어, 알았어. 이거는 빠져야 될 것 같아.
저거 방인가 배? 저거 뭐야, 저거 걔.
잭.
무장, 잭?
어, 어.
아직 2장 1봉에서 ET.
ET 갔어, ET. 달려.
그리고 타워프 있잖아.
아,
아, 손 좀 바꿔야겠다.
2장 1T? 2장 2T인데?
아, ET, ET, ET.
ET, ET라고, ET.
2T네.
말을 실수했어.
아씨, 들깬 죽네. 궁 다 쓰고 막 다 했는데.
타워프도 있어가지고 뭐.
음.
아까 그보다 루이스 렉 걸리게.
아, 틀비 약간 <laughs> 패션 테러 느낌이다.
저,
아닌데? 난 이쁜데? 마음에 드는데?
<laughs> 패션 테러.
뭐지? <laughs>
그래, 뭐 자기 만족이 있는 거지 뭐. <laughs>
아, 진짜. 야, 내가 놓고 싶어서 샀냐? <laughs>
씨발? 제게요, 잭. 이쪽으로 가요.
째고나, 째곤다. 아야, 그걸 또 찾기 해야 돼? <laughs> 그걸 또 찾기 해야 돼?
찍어줘요. 아이, 잡았네?
그걸 또 찾기 해야 돼?
재밌다.
야, 아이작 말해봐라. <laughs> 그걸 꼭 궁 써야겠나? <laughs> 내가 평탄에 똑 때리면 죽네를.
어?
암사틀비 사막.
이게 뭐야?
뭐요?
머리가 뭐예요, 머리가?
이거 그거 명월인가? 아닌데 그거 왜 한복 있잖아요. 한복 머리.
추, 추풍령알? 청풍명 아닌데?
정확한 이름. 그거 아니야. 그거 말고 다른 그 다음에 나온
어, 어, 그거 아닌데. 어, 어. 저번.
그 아무튼 그 머리예요.
이제 타워를 먹으러 오겠지?
아이, 우리 아이작 <laughs> 배달하세요, 배달.
야, 이 자식아.
시발!
어, 뭐야, 저 저래. 자, 됐다.
아니 시야 보러 가다가
도망가, 도망가. 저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나 걔 궁 있다.
어, 뭐야? 어, 뭐야? 어.
<laughs> 회피기 개사기. 죽었다. 저거 공지인데 이거.
가자, 가자.
하요? 아이, 평타를 써요!
이거 분명히 나한테 그거 쓸 거거든. 봐봐.
아이자님 처음 받았어. 올, 사겨라. 사겨라.
안 돼!
아, 싸우는 게.
키가 너무 애매한디? 에이, 갑니다. 어?
에? 에?
응?
데리고 와서 하자.
아, 야, 잠깐만. 뭐야? <laughs> 나 왜 강직이상이요? 아니, 강직이상이 아니라 이게. 어, 뭐야, 이거 또! 안 돼! 휴통장! <laughs>
어머나. 왜, 우리 팀 어떻게 된 거야? 언제, 왜 죽은 거야?
잭이 쑤셨어.
샬럿 개딸핀데. 못 잡아.
음. 샬럿 방이네.
아니, 리사도 완전 개딸피.
샬럿 그냥 서퍼 버프에다가 방 템트리 약간 벨 템트리 같다.
리사도 개딸피. 그래?
방벨?
아,
그렇네.
음.
쟤 못하더라.
아이, 그런
샬럿은 보지 못함.
초보인 것 같아.
말 하지 마.
아니.
닉네임도 막 끄는데. <laughs> 아, 그래?
아, 뉴비 같아, 뉴비. 그 정도로 못해. 그니까, 잘 못한,
가만히 서 있고 막.
친구가 하라 그래서 하긴 했는데 정말 하기 싫어서.
마치 그런 스토리 같아.
그런 사연이 있었다니. 샬럿 때리지 못하겠다. <laughs>
아닌데요? 58급인데요?
야, 뭐야, 이거? 뭐야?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 이 아저씨 뭐예요? 휴톤 도와주러 갈까 말까? 아, 도왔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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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살고 싶어요.
여기 철거반한테 막혀가지고 저러고 있어.
살고 싶어요.
<laughs> 불이에요. 저 비행도 없어요.
루이스 개피. 루이스 개피. 레베카, 얘가 말랑말랑 하던데, 보니까.
템이 후진 거 아니야?
아니, 나 너무 말랑해, 그렇게 치고는.
살려주세요! 와봐, 이 새끼야. 와봐, 이 새끼야. 어, 아이.
아, 또야?
평타 두 개로 쓰시지.
어딜?
론 살려야 돼. 쟤 론한테 집착한다.
음.
내 킬이야, 내 킬.
인줄 알았음?
이제 알았네.
아, 맵 보고 알았어.
<laughs> 아까부터 계속 그랬다고, 이씨. 니 옆에서 맞아 죽었잖아, 내가.
나 전광판이었다고요.
<laughs>
우리 근캐들 항상 그래. 어떻게 하게 관심이 없지.
우리 멜빈 계속 죽어 있는 거 맞나, 혹시? <laughs> 우리 멜빈 계속 죽어 있었디.
<laughs> 여기서, 근데 멜빈 여기서 혼자 막고 있는데 아무도 안 봐주더라고.
<laughs>
거기 찍을까 하다가 레베카에서 안 찍었는데. 빠져, 빠져, 빨리.
가자. 먹으러 가자. 비비다. 비비다.
님 말고 전지를 잡으면 안 돼요?
가련한 휴톤 같은 사람한테.
시야나 보든가!
<laughs>
시야나 보든가!
아, 다 빠졌다. 나 회피기 빠졌다.
<laughs> 봐봐! 시야 안 보니까 이렇게 되잖아. 햇빛까지 빠지잖아, 우리 팀 원팀. 나도 변이 빠졌다고.
<laughs>
나 심지어 변이링도 아니란 말이야.
이리와 이 녀석아. 뉴비라고 봐주신 거 없다.
뉴비 아니라니까 58급이야.
완전 이상하게 하던데 쟤.
전지야 일로와. 파워빈자 우리끼리.
그냥 내가 있으면 무조건 도망가기만 해도 스킬 안 쓰고.
아이.
아니, 휴톤을 봤는데 도망가면은 뉴비가 아닌 게 확실하지 않습니까?
야, 저 아이 이제 킬 먹는 거에 왜 지금 재미 붙였어 저거. <laughs> 다 뺏어 먹.
아니 물쿠도 안 키고 나 같았으면 SL기
물고 키는데? 나
루이스 여기, 루이스 여기.
계속 키던데 물고?
아니네.
루이스
저 앞에 있는데?
아님.
여긴데?
다시 앞으로 갈게.
뭐야?
뭐야?
뭐야? 설마?
이거 칠게요?
설마?
<laughs>
그걸 빠르게 먹기 위한.
나이스!
야, 뭔가 뭐야? 아이, 그거구나.
먹어요, 먹어. 아니, 내가 먹을게 그럼.
이거 놔두면 없어지나?
없어져요.
저런. 그러면 안 죽였어야 되는구나.
아니 근데 그것도 40초면 20초 동안만 있어가지고.
쟤네들 뭐 하냐? <laughs>
아 저거 방이지 참. 하필 레베카를 물고 그러세요. <laughs>
레베카 2장 1모 1T 1바 1허다.
뭔데 그거? 컷?
뭐야 쟤.
어머나.
야,
어머나.
이 자식들아.
네! 어쩔바야!
아이고 나 죽는다. 안 죽는다. 안 죽는다. 죽겠다 이 씨발!
어? 이거 또 잡혀?
응?
응?
응? <laughs> 응?
응?
이러면 안 되지.
쟤 딸핀데? 의사?
네, 잡았습니다.
잡았어요.
100.
안 돼! 우리 론 죽는다.
아!
하필 저기에.
야, 레나야, 잘 좀 해봐라, 이씨. <laughs> 그래, 개 죽여.
어, 레나가 그래, 잘한다.
잘한다.
개 죽여.
그렇지, 잘한다, 레나 잘한다.
아, 잘한다.
어.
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오졌다, 오졌다.
<laughs> 허발지, 허발지, 허발지. 잡기, 잡기, 잡기.
야, 피 빠지는 것 봐. 와.
아, 레나 콤보 쓸 줄 모르는데. <laughs>
어, 이거 먹고 가야지. 야, 이 자식아.
지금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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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? 어? <laughs> 레통이 샬롯 죽음.
오졌다.
아씨, 큰일 났다. 나 궁 없는데. 어호.
방금 레베카가 뎀프시를 한 두세 대 더 때리는 것처럼 보였는데?
어.
아싸.
기분 탓인가?
저래, 아이작 저거.
평타로 먹었어, 평타로.
리사, 리사. 이거 먹자.
뭐야? 다들 언제 10PC가 올라오는 거야?
그러게.
아, 3장을 찍으셨구나. 도망가.
야, 아이작 그 전부터 너 듣다.
갑시다.
아, 뒤에, 그거잖아.
어, 피날레.
죽었다.
에이? 왜 죽었어, 얘?
어라라라.
아, 나한테 그러세요.
오, 안 돼! 뭐세요? <laughs> 휴턴 뭐함?
아이,
휴턴 뭐함?
몰라.
너 다시, 아니, 너 들어가지 마. 여기 있어. <laughs>
야, 너 위험하겠는데?
찍을게요.
어?
아니!
왜 끌려? 왜 끌렸어?
오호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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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먹으면 안 돼?
아, 아.
아니야, 시간 안 될 것 같은데?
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?
고마워.
좋다.
가야지, 나도 갈 거야. 간다고 기다려!
빨리 와라. 형, 자기 전에. <laughs> 형이라고 했어.
방금 봤어요?
어, 봤어.
아무것도 못,
방금 봤어요?
아니야?
너 남자였어? <laughs>
뭐가 좋은 척이란 거야?
내가 제일 잘했다. <laughs>
그냥 부대기만 나와.